아, 나는 그것도 좀 재밌었어. 그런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배우자 이게 반응이 되게 달랐던 것도.
음, 음,
그러니까 김 부장에서는 아내가 이제 약간 스스로 독립을 준비하고 <laughs> 있었고 남편이 불안해 보이니까 좀 내 살길 찾아서 좀 나도 뭔가를 해서 이제 이 가정에 경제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어떤 독립된 개인이 되고 싶다 이런 의지가 좀 보였고 어쩔 수가 없다 해서는 아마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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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. 알바를 하긴 하지. 뭔가 뭐 치위생사였나?
어, 어.
어,
근데 이제 그것보다 난 더 크게 다가왔던 거는 남편의 살인을 알고서도 그거 약간 덮어주고 그냥 앞으로 가려고 했다?
음, 음, 음,
이 어떤 가족 이기주의라고 해야 되나? 우리 가족이 더 먼저인 거야.
음,
이제 자식들한테 철저히 이제 숨기고 남편한테도 얘기 안 하잖아.
음, 음.
막 직접적인 질타를 하지
알고 있다라는 티도 사실 잘 안 내지.
어, 어,
어떻게 보면 또 남편이 한 게 그 어쩔 수가 없다에서는 사실 범죄고 김 부장에서는 뭐랄까 그냥 자기의 <laughs> 어떤 엄청난 실수로 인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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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좀 현실적인 조언을 나는 김 부장에서는 배우자가 많이 해주고 있는 것 같았거든.
음,
그러니까 너가 이렇게 살면 안 된다.
음, 음, 음,
가족들이랑 좀 소통도 많이 해야 되고, 어, 어, 그런 식의 어떤 충고들을 되게 많이 하고, 너 사실 되게 좋은 사람이야 라는 것도 되게 이제 막 많이 말해주려고 하는 것 같았는데, 그 어떤 사건의 경중을 떠나서.
어, 그치, 그치. 어, 어, 음, 음, 음,
근데 뭔가 더 이제 어쩔 수 없다 해서는 이 우리 가족이 어떤 일을 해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기만 하면 된다.
음,
약간 이런 모드였던 것 같아, 둘 다.
음.